기계제도 10강으로 끝내기 여섯 번째 시간, 단면도의 종류와 이해, 단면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봐야 될 것은 단면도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단면도를 그리는 원칙, 또는 단면을 표시하는 방법에 뭐 해칭과 스머징이 있다, 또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단면도를 표시하는 여러 가지 단면도법이 있는데 이런 것의 그림이나 이런 정의 설명들, 그리고 자주 나오는 문제들이 긴 쪽으로 절단하지 않는 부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면도의 종류와 이해. 단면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물체를 절단, 단면을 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그런데 왜 단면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런 형상을 봤을 때 이런 정면도와 정면도가 되겠고요. 이 좌측면도가 되겠죠. 그런데 정면도에 보면 이런 숨은 선들이 너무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구멍들, 이런 내경 구멍, 이런 볼트 구멍들, 이런 숨은 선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단면도법을 적용하지 않는 투상도는 이런 숨은 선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러한 투상면을 가지고 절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절단된 면, 이런 면들을 이렇게 표시를 하면, 이렇게 절단된 면들을 표시를 하면 이러한 선들을 해칭이라고 하는데, 해칭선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절단되었다라고 표현을 됩니다. 그러면 숨은선이 아니라 이런 외형선으로 물체의 내부 모습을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단면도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단면도의 원리는 보이지 않는 안쪽 부분을 명확하게 나타내고 싶을 때 이런 단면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단면도를 그리는 원칙. 원칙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내부 형상이 복잡할 경우 숨은 선에 의해 이해가 어려운 경우, 그래서 숨은 선이 아니라 가급적이면 외형선으로 물체를 표시하기 위해서 단면도를 나타냅니다. 물체를 절단하여 내부에 보이지 않는 모양을 단면도로 그리는 것을 말합니다. 자, 단면도를 하면 단면도를 나타내지 않으면 숨은 선이 나타나는데 이 숨은 선이 외형선으로 변하게 되겠죠. 단면도법을 사용하면. 그래서 내부의 형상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또는 숨은 선은 이해하는데 지장이 없는 한 나타내지 않는다. 원래 제도법에 가능하면 숨은 선보다는 외형선으로 나타내는 것이 더 좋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개스킷이나 박판, 형강처럼 얇은 물체의 단면은 한 개의 매우 굵은 실선으로 그린다. 이것은 보기에서 많이 나타나는데 매우 굵은 실선으로 그리는 것, 아주 얇은 물체의 단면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5번의 지문은 외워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단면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단면할 때 일부 학생들이 이렇게 이 파란 선으로 나타내는 요 선들을 나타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면 올바른 단면 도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틀렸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맞다라는 뭐 여러 가지 단면도의 표시 방법. 자, 그래서 뭐 B는 이런 식으로 해서 틀렸고요. C가 틀린 이유는 C도 여기에 내부의 형상, 여기에 외형선이 빠져 있죠. D는 해칭의 방향이 위쪽과 아래쪽이 서로 방향이 반대입니다. 한 개의 부품을 단면을 했을 때는 같은 방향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다 이렇게 그렸다고 하면 위쪽에도 다 같은 부품이면 오른쪽으로 그려야 됩니다. 서로 다른 부품일 때는 해칭의 방향이 달라도 되지만 같은 부품일 때는 해칭의 방향이 같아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단면 부분의 표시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해칭과 스머징이 있습니다. 해칭은 가는 실선, 굵은 실선이 아닙니다. 가는 실선은 안쪽 절단면에 2, 3mm 간격으로 각도는 일반적으로 뭐 처음에는 45도 정도로 이렇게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또는 스머징이라고 해서 색칠하는 것이, 여기 색칠이 빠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색칠이 전체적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스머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색칠하면 스머징, 가는 실선으로 이렇게 빗금으로 표현하는 것은 해칭, 이렇게 표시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네 번째, 표시 방법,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전체를 2분의 1, 전체를 절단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를 절단한 것은 전체 단면도, 그래서 전단면도 또는 온단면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체의 2분의 1 전체를 단면하는 것, 이 그림과 이런 정의, 특징들을 잘 구별을 해야 됩니다. 전체는 전단면도 또는 온단면도라고 합니다. 또는 4분의 1을 절단하는 건데 4분의 1은 내부의 형상과 외부의 모양을 동시에 나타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런 겉부분의 외형 부분, 요 위쪽에 보면 중심선을 기준으로 위쪽에는 단면을 내서 내부의 형상을 나타냈고요. 아래쪽에는 외부의 형상, 그러니까 외면의 모습을 나타냈죠. 그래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위아래가 내부와 외부를 동시에 나타내는 것을 반틈만 했다고 해서 반단면도 또는 한쪽 단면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위쪽에 전체를 단면한 전단면도와 반단면도를 비교해서 구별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는 전체나 4분의 1이 아니라 부분만 단면한 것을 부분 단면도입니다. 필요한 내부 모양을 그리기 위해서 파단선을 그어서 단면 부분의 경계를 표시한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중심선보다 조금 더 아래 이렇게 이 선을 파단선이라고 합니다. 파단선. 파단선은 가는 실선으로 나타내고요. 파단선으로 이렇게 하고 요까지 해칭을 했다. 그래서 아랫부분에 요까지 이런 식으로 단면을 한 것을 부분 단면도, 필요한 부분까지 단면했다.
그 다음에 회전도시 단면도, 말 그대로 회전을 하는 것입니다. 자, 수직으로 절단한 단면을 90도 회전시킨 후, 회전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됩니다. 수상도의 안이나 밖에서 그리는 단면도로 기어나 리브, 축, 암 등의 단면도에 사용합니다. 자, 여기서 단면에서 여기서 회전해서 바라본 모습, 이 모습을 단면으로 바라본 이렇게 그린 것이 회전도시 단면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절단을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90도 회전시킨 것, 즉 우측면도에서 바라본 모습을 나타낸 것을 회전도시 단면도, 그림이나 기어, 리브, 축, 암 등을 그릴 때 이런 단면도를 사용한다. 또는 이렇게 계단 단면도는 말 그대로 계단이 이런 식으로 생겼죠. 그래서 이런 계단 단면도는 여기를 보면, 자, 전단면도로 이렇게 절단을 하게 되면은 여기 구멍의 모양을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멍이 없죠. 그런데 구멍이 이렇게 앞쪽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여기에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각도가 지게끔 또는 계단 형식으로 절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계단 단면도에서는 이런 식으로 절단할 때 이런 선들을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AA라고 적어주면은 이런 구멍의 형상을 잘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계단 형태로 절단하여서 그린 단면도를 이런 계단 단면도라고, 그래서 계단 단면도는 이런 AA라고 적어주고 이렇게 단면 AA에서 절단을 했다라는 이런 표시가 있어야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계단 단면도의 그림과 이 정의들을 한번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긴 쪽 방향으로 절단하지 않는 것이라고 나오는데, 자, 이 그림에 보면은 대표적으로 축입니다. 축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축이 이렇게 그려졌으면은 이렇게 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그냥 단면을 그리지 않고 아래쪽에다 그려보겠습니다. 단면을 그리지 않고 외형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런데 자, 가운데를 기준으로 전단면도로 그렸다. 그렇게 해도 모양이 똑같습니다. 전단면도로 그렸을 때 이 해칭 모양을 표시를 해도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길이 방향으로, 그러니까 가로축 방향으로 절단을 하여서 나타내지 않습니다. 굳이 이렇게 나타낸다면 오히려 투상을 하는데 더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긴 쪽 방향으로 절단하지 않는 것의 부품을 명칭을 외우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리브라든가, 이 리브라는 것은 이렇게 본체에서 한국말로 보강대라고 하는데 아랫부분 형상과 이쪽의 원통 형상을 받쳐주는 것을 리브라고 합니다. 리브나 바퀴의 암, 기어, 기어의 이빨, 이족, 기어 이 등을 단면을 하면 오히려 이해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과 축이나 핀이나 볼트, 너트, 와셔, 작은 나사, 리벳, 키, 강구, 원통, 롤러 등 절단하여도 의미가 없는 것들은 긴 쪽 방향으로 절단하지 않는다라고 나오는데 아랫부분에 이런 여러 가지 형상의 명칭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절단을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투상도에는 여러 가지 해칭선들이 나오는데 이런 부품들까지 해칭을 해버리면 해칭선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서 이런 것들은 해칭을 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이런 축 같은 경우에도 해칭은 나타나지 않죠. 그 축 위에 있는 베어링이라든가 본체라든가 커버, 오일실 이런 것들은 다 해칭을 하는데 나머지 부품들은 해칭을 하지 않는 부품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칭을 하여도 오히려 그 투상을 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명칭들을 암기를 하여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에 옳지 않은 것. 4번에 보면 해칭선은 어떠한 경우에도 중단하지 않고 어떠한 경우에도, 자, 이런 단어 자체가 오답일 경우가 많습니다. 자, 어떤 선이 겹쳤을 때 가장 우선하는 것은 숫자라든가 문자입니다. 그래서 숫자와 문자와 해칭선이 겹치게 됐을 때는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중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중단해야 될 경우는 중단을 해야 된다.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단면도에 관한 내용이다. 올바른 것. 정답은 기역, 디귿, 리을이 되겠고요. 2번, 니은 같은 경우에 정면도는 단면도로 그리지 않고 평면도나 측면도만 절단하는 모양으로 그린다 라는 게 아니라 정면도도 당연히 단면을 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 기역, 디귿, 리을 맞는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4번 단면도의 해칭에 관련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은 1번인데요. 1번에 일반적으로 단면부의 해칭을 생략하여 도시하고 해칭을 생략하여서 도시하지 않죠. 특별한 경우는 예외한다. 이게 말 자체가 틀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자, 2번은 인접한 부품의 단면은 해칭의 각도 또는 간격을 달리하여서 구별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왼쪽 부품과 오른쪽 부품이 다른 부품이다라고 이해를 하는 것은 이런 해칭의 각도라든가 해칭의 간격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은 맞는 말이고요. 3번은 해칭하는 부분에 글자 등을 기입하는 경우 해칭을 중단할 수 있죠. 그렇죠. 문자는 모든 선들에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4번에 해칭선의 각도는 일반적으로 주된 중심선에 대하여 45도 각도로 가는 실선으로 그리고 45도 각도로 그린다. 등 간격으로 그린다. 맞는 말이겠죠. 5번에 규정하고 있는 단면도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복각 단면도라는 말 자체가 없죠. 그래서 온단면도 전체, 한쪽 단면도 4분의 1, 부분 단면도 일정한 부분을 단면한다. 6번에 보면 여기 보면 오른쪽에 보면 전체를 단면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림만 보고도 전체, 전단면도 또는 온단면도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7번에 자, 중심선을 기준으로 위쪽은 단면, 아래쪽은 외형. 그래서 내부와 외부의 모습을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것 부분 단면도, 부분 단면도가 아니라 한쪽 단면도 또는 반단면도, 이렇게 골라낼 수 있어야 됩니다. 8번에 4분의 1을 절단하였다. 그래서 반틈은 외부 모양, 다른 반틈은 내부 모양, 한쪽 단면도 또는 반단면도. 7번과 같은 문제가 되겠고요. 그림으로 물어보느냐, 이렇게 점의로 물어보느냐 두 개 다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9번에 90도 회전, 요 단어만 봐도 이것은 무슨 단면도다? 회전 단면도다 알 수가 있어야 되는데, 물어보는 것은 자, 이렇게 단면을 하였을 때 그리는 선들은 가는 실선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안쪽에 있는 해칭하는 선 또는 여기에 그 경계를 나타내는 선들은 가는 실선으로 그려야 됩니다. 10번에 4분의 1을 그린다 라고 나오면 바로 한쪽 단면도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11번에 4분의 1 한쪽 단면도, 12번에 90도, 90도만 봐도 회전 도시 단면도, 13번에 이렇게 90도로 회전을 했죠? 그러면 회전 도시 단면도. 11번에 회전 도시 단면도를 나타내기 가장 부적절한 것은 이런 부품들을 알아야 되는데요. 기어의 E, 기어의 E는 아닙니다. 자, 리브나 훅이나 바퀴 암들은 회전 도시 단면도로 그려야 된다라고 알고 있고요. 기어의 E는 길이 방향으로 절단하지 않는 부품에 들어가는 기계 요소가 되겠죠. 15번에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은 뭡니까? 계단 도시 단면도인데, 왜냐하면 한쪽으로 이렇게 잘 절단하게 되면 아랫부분의 구멍의 모습을 나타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가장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한쪽 방향으로 다 해칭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이 해칭이 이런 식으로 서로 반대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1번, 3번 아니고요. 2번 같은 경우에도 여기 선들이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이런 선들이 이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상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2번도 아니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도면에 표현된 단면도를 모두 맞는 것. 여기 보면은 정답은 2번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외부의 모습과 외부의 모습, 내부의 모습을 나타냈기 때문에 한쪽 단면도, 반단면도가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쪽 부분만을 단면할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파단선으로 해서 해칭을 했는 이렇게 부분 단면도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리브 같은 형상을 나타내기 위해서 회전 도시 단면도로 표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7번 길이 방향으로 절단을 하여 도시할 수 있는 것, 있는 것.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정답은 4번인데요. 없는 것이 나타나겠죠. 볼트라든가 기어의 이라든가 바퀴의 암. 자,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기계 요소들이 나오는데, 자, 이런 것들은 긴쪽 방향으로, 길이 방향으로 절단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는 한 문제밖에 나오지 않지만 이런 기계 요소들은 긴쪽 방향, 길이 방향으로 절단하지 않는다라고 문제가 종종 나오고 있으니 이런 것들도 유념해서 문제를 살펴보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